Go. 코어가 생기는 호흡이네요. 코어.
오늘 코가 없나 봐. 숨이 안 쉬고.
Go. 봤죠? 코어에서 나오는 이 퐁.
숨 안 쉬는데. 아니, 숨 쉬는데.
아니요. 코어에 힘을 주고 있어요.
숨 쉬면 숨 안 쉬면
<laughs> Ready? Go. 물 먹었습니다. <laughs> 물 먹었습니다. Go. 물 먹었습니다. <laughs> Ready? Go. Ready? Go. 오, 좋았습니다. 코어에서 나온 소리. 뽕! 이제 슬라이스 안 나시잖아요. 코어가 생긴 슬라이스가 안 나거든요. Ready? Go. Ready? Go입니다. Ready? Go. Ready? Go.
오, 대포 소리입니다. 코어에서 나는 <laughs> 소리였습니다. Ready, go. 오, 박 대표. Ready, go. 5초 피니시의 출발 신호입니다. Ready, go. 어깨는 가볍게, 코어는 튼튼하게. Ready, go. Ready, go. 코어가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어가 부족할 때는 130, 뭐 140이었잖아요. 스윙은 똑같이 하시는데, 그죠? Ready, go. Ready, go. 뭐. 그래서 한 20m는 늘은 것 같습니다. <laughs> 코어가. Ready, go. Ready, go. Ready, go. RG 스윙이죠. Ready, go. Ready, go.
Ready, go. Ready, go입니다. Ready, go. RG 스윙이죠. Ready, go. RG 스윙은 출발이 중요한 겁니다. 시작이 모든 거죠. 여러분들도 ready, go 해줘야 됩니다. 출발을 알리는 신호죠. 골프는 출발이 중요한 겁니다. 시작이 모든 거죠. 시작은 ready, go, 끝은 5초입니다. Ready, go. 예, 점점 슬라이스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코어가 견고해지고 있는 거죠. Ready, go. Ready, go. 슬라이스가 사라지는 ready, go입니다. 코어가 있어야 슬라이스가 사라집니다. Ready, go. Ready, go. Ready, go. 여러분들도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코어에게 알리는 신호 ready, go죠. Ready, go. Ready, go.
여러분들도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백스윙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반드시 출발 신호가 있어야 돼요. Ready, go. 출발 신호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코어에게 출발 신호를 알려야 됩니다. Ready, 코어에게 알리는 신호죠. 코어와 함께하는 RG 스윙입니다. Ready, go. 어? 코어가 점점 튼튼해지고 있는 소리입니다. 170을 돌파했습니다. <laughs> 코어가 튼튼해지는 것을 힘 뺐다랍니다. Ready, go. 그러니까 운동에서 힘 뺐다는 거는 코어에 힘 주는 거를 힘 뺐다는 거지 힘을 안 주는 거랑은 다른 거고 원래. 그런데 이제 코어가 약하면 어깨가 힘을 주면 부상도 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코어를 단련해야 힘을 뺐다는 거예요. 코어를 단련하는 게 힘 빼는 거예요, 원래. Ready? Go.
Go.
Ready? Go. 우리는 코어와 함께 할 수 있게 코어를 단련해야 되죠. Ready go는 코어를 단련하는 신호죠. 코어에게 알리는 신호. Ready? Go.
Go.
코어가 점점 좋아지고 있는 소리. 그걸 공소리를 <laughs>
숨이 안 돼. 숨이 안 돼.
아니요. 코어는 참을 수 있습니다. Ready? Go. Ready, go는 코어에게 주는 신호죠. 코어를 단련하는 신호, ready, go입니다. Ready, go.
Go.
점점 코어가 좋아지고 있는 소리입니다. 대포 소리는 코어 소리죠. <laughs> 180을 돌파했습니다. Ready, go.
Go.
오, 점점 코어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Ready, go.
Go.
그러니까 코어가 좋아지면 어깨가 그렇게 힘을 주지 않습니다. 어깨가 힘이 들어가니까 힘든 거예요. 코어에 힘을 줬더니 힘든 게 아니라 어깨가 힘을 주니까 힘든 거죠. 코어만 힘주고 있으면 힘들 일이 없습니다. Ready? Go. 코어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180이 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힘이 좋아진 게 아니라 코어가 좋아지는 거죠. Ready? Go. 그러니까 그걸 사람들은 힘 뺐다네. 힘 뺐다는 말이 이해가 안 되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추상적이고 의미가 없어. 코어라면 명확한데, 그러면 코어를 단련해주는 신호가 ready, go죠. Ready, go. 그러니까 코어가 견고해져야 슬라이스가 사라진다 이거죠. 똑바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Ready, go.
오, 뒤에서 왔어요, 뒤에서.
코어. <laughs> 코어와 함께하는 RG 스윙입니다. RG 스윙은 코어와 함께함. 왕왕이님 반갑습니다. 왕왕이님. Ready, go입니다. Go. 봐도 오른쪽으로 안 가죠. 그러니까 코어가 이제 생겼다 이거죠. Ready, go. Go. 아니, 물 먹었는데. <laughs> 코어를 확 빼버리는데요. Ready, go. 오, 좋았습니다. Ready, go.
어우, 180. 아니, 이게 코어가 좋아지는 거지 힘이 좋아지는 건 아니다 이거죠. 힘은 어떻게 뭐 근력을 기르는 무슨 아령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계속 ready go만 하다 보면 코어가 튼튼해진다. Ready, go. Ready, go. 뭐. Ready, go.
Go.
Good. 어깨를 가볍게 해주시고, 뭐. Ready, go.
Go.
오, 오늘 20m는 늘어났습니다. Ready, go.
Go.
Good. Ready, go.
Go.
<laughs> 아니, 코어. Go.
Go.
좋아지고 있습니다. Ready, go.
Go.
Ready, go. 5초 피니시의 출발 신호입니다. Ready, go. 여러분들도 ready, go. 코어를 단련하는 신호입니다. 코어를 단련시켜주는 신호. Ready, go입니다. Ready, go. Ready, go.
Go.
Ready, go. RG 스윙은 코어와 함께하는 스윙입니다. Ready, go.
Go.
Ready, go.
Go.
<laughs> 이상하게 하는 테니까 같이 이상하게 치잖아. Ready, go입니다. 왕왕님, ready, go입니다. Ready, ready, go.
Ready, Go.
여러분들도 ready, go 해주는 겁니다. Ready, go.
Go.
여러분들도 ready, go 해 주십시오. Ready, go. 코어를 단련하는 신호입니다. 코어와 함께하는 신호. Ready, go입니다.
Go.